황색 점멸등이에요. <clears throat> 어, 멈추시네요. 좌우를 확인하고 출발하는데 상대차 그냥 스르륵 와서 부딪혔어요. 아주 여기서요. 신호등 없는 교차로. 황색 점멸등은 신호등 없는 교차로입니다. 저건 없으나 마치 저거 번쩍번쩍 하니까 아, 여기 신호등 지금 작동 안 돼. 그런 뜻이에요. 조심해. 그런 뜻이에요. 적색 점멸은 일시정지했다가 조심하는 거고요. 신호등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서행하라고 그랬지? 서행 천천히 왔어요. 좌우 확인하고. 좌우 확인을 얼마 동안 하나 보겠습니다. 멈췄어요. 여기부터 일, 이, 삼, 사, 이때 출발합니다. 꽉. 보험사에서는 우측차 우선이래요. 상대는 블박이 없고요. 경찰은 블박 영상을 보고 내가 피해 차량, 상대가 가해 차량이라고 그럽니다. 상대는 우측 차량이기 때문에 자기가 피해 차량이라고 주장합니다. 누가 더 잘못했나요? 아, 이거 어려워요. 일. 블박차는 일시 정지 후 출발했다 했는데 상대는 그냥 왔다. 그래서 상대가 가해 차량이다. 이. 우측차 우선이기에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다. 이 두 개만 해보겠습니다. 이 정말 어려워요. 일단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투표 시작. 제가 어렵다고 그랬죠? 왜 어렵다고 그랬을까요? 여러분들의 팔십칠 퍼센트는 상대차가, 나는 멈춰도 상대차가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차가 가해 차량의 의견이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십삼 퍼센트는 우측차 우선, 십삼 퍼센트. 우측차 우선은 틀려요. 우측차 우선이기 때문에라는 건 틀립니다. 이건 틀려요. 무조건 틀려요. 그런데 이 사고 저는 누가 가해 차량인지 잘 모르겠어요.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반반이거나 블박차가 가해, 가해 차량일 가능성이, 가능성이라 그랬어요. 있어 보여요. 그게 뭘까요? 아까 제가 뭐 했습니까? 멈춘 다음에 서행해요. 서행합니다. 택시가 지나갔어요. 여기 불법 주차 차량 없어요. 여기도 없어요. 그러면 지금 갔어도 되는데 택시가 이렇게 갈 때 조금 움직여서 좀 더 봤어도 되는데 가만히 있어요. 택시 갔어요. 그리고 이때, 이때 서서히 움직입니다. 거기 왜 이렇게 오래 서 있죠? 한 사 초 정도 서 있었어요. 그럼 상대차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저 차 서 있네. 기다리나 보다. 아까부터 서 있었네. 쭉 오다 보면 차가 서 있어요. 그럼 저 차는 서, 서 있으니까 안 지나갈 차다라고 서 있는 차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시정지라는 것은 일시에요, 일시. 좌, 우, 요거. 그걸 가야죠. 이 차가 그래서 갔으면 상대차가 와서 브레이크 잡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안 가요. 안 가고 있다가 멈출 때는 언제 멈추는, 이때 멈췄어요. 이때. 이때 멈추고 시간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 때 나가요. 조금 움직이는 건 움직이지 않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상대차 입장에서는. 그럼 나가서 나가는데 상대차는 쑥. 이 돈에 내가 움직인 거리가 얼마 안 돼요. 상대는 나를 서 있는 걸로 보는 겁니다. 이게 정차 후 출발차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야 될 때는 가야 돼요. 가야 될 때 가야 되는데 저렇게 운전은요. 갈 때 가고 쓸 때 서야 돼요. 근데 어 일시정지에서 봐. 음, 음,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저는 누가 가해 차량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차가 서 있으면 아, 저 차가 안 가나 보다. 그럼 내가 지나가줘야지. 상대차 빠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거에 상대차 블박은 없던데 상대차 블박이 있으면은 서 있던 차가 갑자기 푹 나와요. 저거. 상대차 블박 보면요. 서 있었어요. 서 있다가 내가 지나가니까 푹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 저는 생각 못했다 칠십이 퍼센트. 정차 후 출발이 나는 선데 너는 왜 안 섰어? 안 쓴 차 가해 차량이야? 그렇게 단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저는 이거 누가 가해 차량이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다만 교통은 일시정지에서 좌우 살폈으면은 가줘야 돼요. 가야 될 땐 가야 돼요. 갈까 말까 망설일 땐 서고 가야 할 땐 가고. 그게 교통입니다. 물은 그렇게 흘러갑니다. 교통은 물이 흘러가듯이.